아유, 재성이 뭐하고 있었어요?
재성이 신데렐라랑 곰돌이랑 재성이랑 사이좋게 놀고 있었지요.
응. 아이, 귀여운 녀석. 안녕하세요.
어머, 아버님 안녕하세요.
<laughs> 아니, 근데 유치원에선 이렇게 미스 코리아도 뽑습니까? <laughs>
뻐꾸기 날리고 있지요.
아버님도 어디 가면 재성이 삼촌인 줄 알겠어요.
이빨 드리블이 굉장하죠.
제가 하는 일이 조금 있어가지고요.
진짜 조금 바쁘죠.
네! <laughs> 일이 좀 많다 보니까요.
벌려놓고 수습을 못하죠.
재성이 잘못했지?
아, 그렇지요?
재성이 다시 그럴 거야?
아, 안 그렇게요.
다시 그러면?
아빠처럼 되죠?
그렇지. <laughs> 아니, 근데 우리 재성이가 유치원 생활을 잘하고 있습니까?
그럼요. 우리 재성이가 정말 똑똑하고 얼굴도 잘생긴 게 다 아버님 닮아서 그런가 봐요.
어, 엄마 닮았지요?
<laughs> 야, 엄마 얘기하지 말랬지? 저, 재성아.
재성이 일곱 살 되면 엄마 온다고 했는데 왜 안 오지요?
너 여섯 살이야.
아직 일 년 남았지요. 엄마 어학연수 갔어요. 호주로 갔어요. 올 때 캥거루 사온다고 했죠. 캥거루 주머니에 들어갔으면 설찬이 따뜻하지요.